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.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안녕하세요. 선인장 꽃 중에서 정말 오래 피는 아이죠. 근데 신기해요. 하루하루 지날수록 이 색깔이 처음에는 진한 핑크였는데 점점 여린 색으로 바뀌고 있어요. 진한 핑크일 때가 더 이뻤던 것 같아요. 지금도 물론 이쁘긴 합니다. 너무너무 예쁘죠? 오늘 엄청나게 더워요. 아, 여전히 이쁩니다. 너무너무 더워서 제가 지금 무서워가지고 이 밖에 나오는 게 엄청 겁납니다. <laughs> 너무 더워서 엄청 겁나요. 겁나. 막 정말 이거는 어떻게 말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울 만큼 숨이 턱턱 막힌다고 해야 되나요? 얘 진짜 신기하죠? 얘가 제가 진짜 안 좋아하니까 자기 좀 봐달라고 이렇게 계속 꽃을 피우는 것 같아요. 근데도 정이 사실 별로 가진 않아요. <laughs> 지금 도대체 몇 도일까요? 아, 제가 너무 쪼그리고 앉아서 일을 계속 해가지고, 오, 대박. 보이세요? 47도까지 올라갔었나 봐요. 다시 지금 온도는 헐, 38.6도예요. 이거 더 올라가겠는데요? 이거 진짜 미치지 않고서야 이거, 그죠? 계속 올라가잖아요. 이렇게. 지금 거의 40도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밖을 거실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있다가 나오자마자 지금 딱 숨이 일단 안 쉬, 이거 보세요. 39도 미친 듯이 올라가죠. 제가 지금 거실에 있다가 나오자마자 저 꽃 때문에 잠깐 나왔더니 숨이 일단 헉 하고 막히는 거 있잖아요. 장난 아니게 숨이 막혀요. 그 정도 보면은 40도가, 저는 살면서 제가 그래도 뭐 아직 환갑까지는 못 살았지만 이 나이 되도록 살면서 이렇게 평생을 이렇게 뜨거운 여름을 처음인 것 같아요. 저는 그래서 외국 여행을 가자고 해도 제가 안 가는 사람이거든요. 저는 너무 뜨거운 걸 싫어하는 사람이라. 그리고 제가 이렇게 통증이 또 유난히 심한 사람이라서 이 불에 타는 통증이기 때문에 이 더운 날씨에 더 취약해요, 제가. 그래서 더더욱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는 밖에 나가는 자체를 엄두를 못 내는 사람인데 올해가 최고 갑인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심각하게 더워요. 어쩌려고 이렇게 더운 건지 모르겠습니다. 세상에 이 단무안이 정말 정말 예쁘게 피었다가 딱 하루 만에 이렇게 홀라당 집니다. 그래서 단무안 꽃은 너무 화려하고 이쁘기는 하나 정말 하루살이라 별로예요.
왜 이 연봉 보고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이거 꽃대 아니냐? 아닙니다. 자구 맞습니다. 저희는 제 거 연봉 다 이렇게 자구 나왔어요. 꽃대는 이렇습니다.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잘 나와요. 얘가 제가 그동안 연봉을 워낙에 입고자한 게 많다고 이 사람 저 사람 너무 퍼줘가지고 이제 사실은 몇 개 남지 않아서 이젠 제가 연봉을 안 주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한 5, 6년씩 키운 아이들 이제 처음에 3년 이럴 때까지는 잘 줬어요. 많으니까, 워낙 많다 보니까 너도 가져 너도 가져. 근데 이게 이제 4년 5년 지나고 나니까 못 주겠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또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그러니까는 안 주게 돼요. 얘도 보세요. 퍼플 딜라이트. 근데 저는 이거 볼 때마다 얘가 처음엔 집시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세히 볼수록 퍼플 딜라이트가 맞더라고요. 디따 오래된 엘렌입니다. 제가 좋아한다고 했잖아요. 개인적으로 이 엘렌을 디따 좋아하긴 하는데 이 아이도 참 수형이 난감합니다. 근데 뭐 워낙 저는 그래도 좋아요. 이 아이가. 왜 좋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이뻐요. 제 눈에는. 이 안에 있는 아이들 오히려 밖에다 꺼내고 싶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냥 저는 웬만하면 여기다 두려고 해요. 밖에가 너무 뜨겁고 여기가 차라리 천국 같아요. 뭐 물은 어차피 때 되면 다 들 건데 이 아이들 다시 밖에 빼놔서 막 화상 입고 그 꼴도 보기 싫고 지금 이렇게 뜨거운 날 사람도 힘든데 그래서 그냥 여기서 쉬라고. <laughs> 좀 이상한 성격이죠 제가. 그러고 있어요. 제가 지금 데크에서 영상을 아이들 찍다 보니까 이 채송화가 멀리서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정원을 이게 나올 상황이 아닌데 저기 우산 쓰고 나왔어요. <laughs> 정말 이쁘죠? 제 우산 때문에 세상에 멀리서도 이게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. 딱 이렇게 한 가지 색만 있으니까 진짜 이쁘죠? <gasps> 이거 보세요. 그러니까 시골 살면서 이제 이런 아이들 내가 손을 조금만 움직이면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게 그렇게 힘드네요. 정말 이쁘죠? 너무너무 예뻐요. 저는 제가 꽃순인가? 왜 이렇게 꽃을 보면 좋아하는지. 근데 누구나 똑같지 않나요? 꽃을 보고 싫어하는 사람은 있을까요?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정말 예뻐요. 다시 한번 봐도 뿌듯합니다. 우리 사랑이는 지금 혼자 저렇게 my way 난리 났습니다. 여기저기 웬일로 잔디밭을 싫어하는 사랑이가. <laughs> 빨리 백합이 폈으면 좋겠는데 이거 보세요. 이거 구루마 아직도 제가 못 갖다 버렸어요. 이제 물이 얼추 빠져야 제가 얘를 구루마를 어머, 이거 안 들릴 것 같아요. 자신 없습니다.
그때 잡초를 여기까지 싹 다 뽑고 말았잖아요. 어머 세상에, 또 또 또. 아, 저 진짜 이럴 때는 도망가고 싶어요. <laughs> 아, 화단 너무 무서워요. 저 무늬 비비추도 꽃대 올라왔어요. 상추가 이제 요거만 남았습니다. 요거만 남고 다 뽑아서 저기도 조금 남았네요. 거의 다 뽑아 버려가지고 가지가 장난 아니에요. 얼씨구님 여기 오셔가지고 가지를 하나 뚝 따서 그냥 날거를 드시던데 저는 그런 거 못 먹고요. 이렇게 어머 어머 세상에 만상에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. <laughs> 보이세요 가지가? <laughs> 제 팔뚝만 해요. <laughs> 이거 보이세요? <laughs> 어머, 이걸 그동안 모르고 있었어요. 어머, 미쳤나봐. 한 수십 개가 달려 있어요. 어머 어머, 엄청난데요 가지가? 큰일 났다. 우리 친정엄마한테 갈 시간 없는데. <laughs> 이 많은 가지를 어떡하지 다? 아, 그리고 저는 왜 가지를 못 먹겠는지 모르겠어요. 유일하게 제가 먹는 건 가지전입니다. 이걸 전을 부쳐서는 어떻게 몇 점 먹겠는데 다르게는 못 먹겠더라고요. 근데 가지가 엄청나게 열렸어요. 아, 이렇게 그냥 우산 쓰고 살짝 한 바퀴만 돌아보고 저는 냅다 들어가려 합니다. 너무너무 뜨거워서 못 있겠어요. 냅다 들어가서 <laughs> 오늘 동생은 마사지를 예약해놔서 저는 영화를 표를 예약을 했더라고요. 지는 마사지 하러 가고 저는 영화를 혼자 보래요. 범죄도시 3를 영화를 혼자 보러 갑니다. 그래서 지가 영화 다, 아, 저 뭐야, 마사지 끝나고 나면 저를 데리러 온답니다. 참 난감하죠. 지 혼자 마사지 받으러 가면 될 걸 집에 있으면 제가 또 일할 것 같다고 저를 끌고 나가는 거예요, 무조건. 동생이 지금 어제 오늘 저를 끌고 다니느라고 굉장히 욕보고 <laughs> 있습니다. 아, 이거 빨리 폈으면 좋겠는데 얘는 왜 이렇게 더디대요? 얼마나 이쁜 모습 보여주려고. 겹백합입니다. 기대되죠? 이렇게 오늘 여주댁은 조금 이따 외출을 하기 위해서 몸을 좀 충전을 해야 돼요. 근데 지금 제가 쪼그리고 앉아서 잡초를 너무 뽑았던 게 무리가 가긴 갔었나 봐요. 오금이 아파가지고 지금 걸음을 잘 못 걷습니다. 아, 의사 선생님이 쪼그리 가는 거 좀 작작하라 그랬는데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. 일을 해야 되니. 여기 애들 버릴 뭐 나중에 지들이 살면 뭐 키우고 아니면 만다고 했던 애들 모습이 좋게 돌아오는 애들도 있기는 해요. 그래서 지금 이 아이들은 그냥 무조건 둬볼 겁니다. 이제 가을 정도까지 가서 그때서 이제 건질 수 있는 아이들을 건지려고 합니다. 오늘도 이렇게 여주댁 뜨거운 날 버벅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날 되세요.